아니요.
응? 문제 뭐 그래서 한번 내봐 뭐 이런 건가?
아니요.
아니야. 자, 그래서 5형식까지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이거 끝나고 나면 이제 다음 시간에는 또 우리 to부정사 뭐 이런 것도 나가야 되지, 그치?
네. to부정사 이미 배우고 있는 거 아니었어요?
준동사 나가면은 끝나죠? to부정사? 뭐 아예 배운 적은 없. 저번에 한번 배웠잖아, 그치?
했지 않나요?
언제요?
기억이 날 리가 없나? 기억이 이거 뭐 안 나, 기억 안 나죠?
했던 것 같은데?
기억 안 나죠?
언제요?
언제요?
네.
아마 한 한 달 좀 넘었을걸?
그 빨간 책으로 하지 않았나?
한 두 달, 두 달, 두 달 정도 됐나?
한 달도 아닙니다. 한 두세 달?
두세 달? 그래, 그렇게 오래됐어? 뭐 기억 안 날.
저희가 언제 들어왔죠? 제 기억엔 제가 들어오고 그 다음 회차에 얘가 들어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러니까 배웠다고 다.
네.
<laughs> 배웠다고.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자, 책 한번 펴볼 텐데 128쪽 한번 펴보시고
이것은 저희 편이 아닐 겁니다.
책 빨리 펴봐. 128쪽. 128쪽을 펴봐서 지금 한번 풀어보십시오. 128쪽.
안 돼.
8문제 먼저 풀어보시고 책이 어디였지? 8문제 5분 뒤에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5분이요?
네, 5분 뒤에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5분?
아.
너무 사랑스럽지? 알았어요.
시간 잘 보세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아, 박민주 짜증나, 씨.
아는 애가 저거잖아.
아, 진짜.
Give도 to지.
아, 넉넉할 것 같아. 짜증나게.
Give.
저놈, 저놈, 저 새끼. 저놈, 저 새끼, 저거, 씨.
저 새끼라니 친구 같아.
죽여버릴 새끼. 죽여버리고 싶은 새끼. 방금 문 앞에서 알짱거리던 새끼.
미안하지만 난 못 봤어.
왜 못 봤어?
눈깔이 안 좋아서.
눈깔이. 말도 안 되는 새끼. 내일 쌤한테 말해야지. 아, 개빡치게 하네. 아, 5분 안에 이걸 풀어. 귀찮. 귀찮. 귀찮.
3분 남았어.
이것이요. 귀찮.
그 영화는 케이티가
어딜? 응? 뭐?
7번.
K. 어, 여기 있네.
행복하게 만들었다.
누나, 사역.
왜? 아, 그러네. 그들은 그가
아, 그래요? 거기도 갈아놨네.
아니, 동사만 봐도 알 수가 있네.
다 풀었어?
네, 원은우가 여기서 농락하고 왔어요.
그 8번, 태어나. 내가 8번 문제 어떻게 하라 그랬어? 문장을 써봐.
이거 닫고 이거 써보자.
그렇지. 한번 써봐. 지금 써봐. 시간 좀 있으니까 한번 써봐.
어려운 것 같아.
8번은 문장을 항상 써보세요.
뉴욕이 어떻게 썼죠?
NY라고 써, 그냥.
네.
선생님, 허락했다의 동사가 뭐였죠?
네. Allow입니다. Allow 혹은 let도 되겠지, 그치? 하게 했다라는 뜻이니까, 그치? Had도 되겠죠? 다 됩니다. 거기 나와 있는 동사.
아,
하나가 유독 맞다 그러면 allow 정도 정확하게 맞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해결
와.
5, 4, 2.
다 맞았어?
아니요.
틀렸는데?
여기다가 to를.
아니, 지금 틀린 문제가 있다고. 그 일곱 문제 중에.
아, 여기요?
내가 다 맞아야 된다 그랬잖아.
음,
동사에 따라서, 동사에 따라서, 동사에 표시하시면서 동사에 따라서, 동사에 따라서. 내가 이 정도 얘기하면 동사를 좀 체크를 하면서 봐라. 어? 너무 기본이야. 동사 확인하는 건 너무 기본이야.
기본. 손을 to를 바꿔주네.
지각이 뭐였지?
네. 위에 문장을 한번 써보세요. 위에다가.
오.
공습경보 10초 남았습니다.
10, 9, 8, 7. 어디가 틀렸을까요? 어디가 틀렸지?
진짜로. 자, 다들 푸셨죠?
대충
7번 틀렸어. 방금 설명했는데.
7번이요.
1번에 3번. 빨리 빨간 펜 들고. 1번에 3번, 2번에 1번, 3번에 2번, 4번에 5번, 5번에 2번, 6번에 5번, 7번에 4번, 8번에 1번.
아, 1번이 없다.
아, 왜 빨간색, 아니, 빨간색으로 해야 되는데. 선생님, 1, 1, 2번이 뭐라고요?
3, 1, 2, 5. 다 맞으신 분?
7번, 7번이요?
4번. 맞았네.
<laughs> 선생님.
다 했어? 됐어?
8번에 틀렸나?
또 틀린 사람 몇 번 틀렸어?
8번에 1번 맞죠?
2번, 8번이요.
2번 한번 보겠습니다. 2번에 2번 하고 8번 할게. 예주는?
저 2번, 8번이요. 오, 나랑 똑같아.
뭐야? 짰어?
아니요?
자, watch에다가 네모 치시고 watch가 동사인데 무슨 동사야?
지각.
아까 했었잖아. 지각동사 밑에다가 쓰세요. 지각동사. 지각동사는 뒤에 뭐랑 뭐 중에 하나 쓴다 그랬어.
네?
뭐랑 뭐 중에 하나 쓴다 그랬어. 아, 설명 안 했나?
네, 아마도요.
지각동사 설명 안 했어? 동사 원형이랑 ing 쓴다 그랬잖아.
아니요? 아,
목적격 보어 자리에.
네.
뒤에다가 쓰세요. 2번 뒤에다가 밑줄에다가 동사 원형 또는 ing, rv or ing 이렇게 쓰면 되겠지? 됐어? 그거 고르면 되잖아. 그거 고르면 되잖아.
네, 그래가지고 sleep이요.
그쵸? 됐습니까?
네.
어. 또 뭐도 될 수 있어. Sleep도 될 수 있지만 똑바로 앉아. Sleep도 될 수 있지만 뭐도 될 수 있어.
Sleeping.
Sleeping도 될 수 있지, 그치? 됐습니까? 어. 그 다음에 8번. 그들은 그가 뉴욕으로 여행하는 것을 허락했다. 자, 우리가 허락했다라는 동사 여러분들 아시면은 봐봐. 봐봐.
Allow.
내가 아까 봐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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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네.
내가 아까 여러분들한테 얘기했던 게 그거야. 자, 주어가 이 문장에서 주어가 누구야?
그들은 허락했다.
그들은. 동사는 허락했다.
허락했다.
근데 선생님, 저는 허락했다라는 동사를 몰라요. 괜찮아. 봐봐.
Allow.
일단은 써보는 거야. 그들은 they 모를 수 있어. 여기 근데 동사가 들어가야 되는 건 알겠지, 그치?
네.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들 지금 객관식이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나중에 확인해 보면 되잖아, 그치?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뭐랑 뭐를 써줘야 될지 이렇게 쭉 뭔가를 써줄 건데, 자, 일단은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 생각해 보니까 여기에도 어떤 문장의 구조가 있는 것 같아. 그가 뉴욕으로 여행하는 것. 문장이 있지. 어떤 문장이 있어? 이 문장 안에 무슨 문장이 있어? 은는 이 가가 붙은 주어가 하나 더 있지.
네.
이렇게 붙으면 주어라 그랬잖아. 그치? 그러면 동사는 누구야? 그가 뭐 하는 거야?
여행하는 것.
그렇지. 여행하는 거. 이게 또 동사지. 맞아?
네.
어? 주어와 동사가 또 나왔네?
그러면 오형식이죠?
주어와 동사처럼 해석되는 거 몇 형식 문장이라 그랬어?
5형식.
5형식 문장이라 그랬잖아. 그러면 여기에 동사 다음에 여기에 주어처럼 해석되는 애가 올 거고 여기에 동사처럼 해석되는 애가 올 거야. 그치? 이렇게 배열해주면 될 거야. 그치? 그래서 여기에다가 그가 하니까 일단은 him이지, him. 그치? 맞아?
음.
그 다음에 여행하는 것이니까 여행하는 거 travel인데 이 동사에 따라서 travel을 그대로 써줄 수도 있지만 뭐도 쓸 수 있어? to travel이 될 수도 있지. 그치? 됐어? 그 다음에 뉴욕으로 to New
York.
York 이렇게 쓰면은 쓸 거 다 썼잖아. 됐어?
네.
됐어?
네.
자, 그러면 이제 객관식 선택지를 한번 확인을 해볼 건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1번이요.
여기에 지금 보면은 동사가 하나로 통일돼 있지 않고 1, 2번은 let, 3, 4번은 had, 5번은 allowed야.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허락했다라는 직접적인 뜻을 가지고 있는 애는 allowed거든. 그래서 여기에다가 allowed를 딱 써봐. allowed를 딱 써봤더니 allowed는 자, 두 가지만 체크하시면 돼요. 사역동사냐 지각동사냐 이것만 체크하면 돼. 만약에 사역동사 지각동사도 아니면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써야 돼?
to가 아니었어요.
to부정사 써야 된단 말이야.
근데 to가 아니었어요.
이해됐어? 잠깐만, 내가 얘기할 때는 잠깐만 멈춰줘. 왜냐면 안 들리는 사람이 생겨. 오디오가 겹치면. 알겠지?
네.
자, 그래서 여기 allowed에다가 이게 지각동사도 아니고 사역동사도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뭐 써줘야 돼? to travel, to부정사 써줘야 되잖아. 이해됐어? 그래서 만약에 allow가 여기 왔으면 뒤에 to부정사를 써줄 거야. 목적격 보어 자리에. 그 다음에 또 다른 경우를 생각해보면 여기에 뭐랑 뭐도 있어. let도 있고 had도 있지, 그치? let이랑 had의 공통점이 뭐야?
Let이랑 had의 공통점이 뭐야?
사역동.
그렇지. 얘네들 사역동사잖아. 사역동사의 특징이 뭐야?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써?
to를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써?
그냥
동사의 원형을 쓴다.
RV.
그치? 동사의 원형이니까 trouble을 그대로 써주면 되겠지. 됐어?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일단은 이거를 먼저 찾아보는 겁니다. 자, 1번이랑 2번 먼저 한번 확인해 보면 let 다음에 trouble 나와 있는 거 몇 번 있어?
1번.
그렇지, 1번 있지. 그러면 1번에 뭐 확인해 봐야 돼? 다른 애들도 잘 있는지 확인해 봐야 되잖아. 그치? 다른 애들 잘 있어? 그래서 답이 1번이야.
네.
근데 2번 봐봐. 2번에는 뭐가 있어 지금?
To.
볼펜 들어. 2번에서 뭐 지워줘야 돼? To 지워줘야 돼. 그러면은 또 답이 맞겠지. 그치? 맞아? 3번이랑 4번은 동사의 had를 쓰고 있는데 역시나 3번이랑 4번도 틀렸습니다.
Troubles.
그쵸? 어떤 부분이 틀렸냐면 3번에는 trouble에다가 뭐 지워줘야 돼?
S.
S.
S 붙여줘야 되고 4번에는 뭐 지워줘야 돼?
To.
To 지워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러면은 3, 4번도 맞지? 그 다음에 5번에 보면 5번에는 뭐가 틀렸습니까?
To.
allowed him까지는 맞는데 여기 뒤에 trouble이 나와버렸잖아. 그치? 그러면은 to를 써줘야 되지? 거기 사이에다 to 써주세요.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이렇게 풀어야 돼. 알겠어? 하나하나 다 확인해야 돼. 오케이? 좋아. 자, 그 다음에 9번부터 14번까지 지금 알려드린 대로 한번 풀어보시고 역시나 5분 드리겠습니다. 시작.
다시 맞았나 잘 봐. 지금 그러고 있지 말고.
네, 그럴 거예요.
응.
너무 웃겨. 음.
시간 남으면 다 맞을 때까지 다시 한번 보세요. 하나하나 다 뜯어봐. 주어 동사는 잘 맞는지, 수일치 잘 돼 있는지 항상 표시하라는 거 잘 표시하시면서.
Yes, I don't want. 어, 안 찍었다. 지가 뜬.
세금 완료. 안 될 것 같아.
9번부터 틀렸다.
네? 지금부터 틀렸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빈칸 있으면 빈칸 다 넣어보라 그랬잖아. 그치?
네.
빈칸 안 넣어보니까 자꾸 틀리잖아. 그리고 표시 좀 해라. 태연아. 9번부터 다 불러드리겠습니다. 2, 1, 4, 1, 3, 3.
9번 빼고 다 맞았습니다.
2, 1, 4, 1, 3, 3. 내가 배웠으면 다 맞아야 된다 그랬잖아. 그치?
네.
하나라도 놓치면 안 되지. 자, 9번 태훈이가 질문할 거고 또
11번.
왜 동기화 되셨어요?
뭐야? 둘이 뭐야?
12번.
11번, 12번. 자, 보겠습니다. 9번. 너무 쉬워. 9번의 동사 뭐야? 첫 번째 문장에 keep, 그치?
캡.
두 번째 문장의 동사 뭐야? want지?
원.
자, keep, want 돼 있는데 지금 선택지 보니까 앞에 safe 있고 뒤에 get 있다. safe는 품사가 뭐야?
형용.
형용사, 그치? 그 다음에 get은 동사, 그치? 어렵지 않죠?
네.
그러면 첫 번째 문장 A에서 동사가 keep이니까 your kids, 너의 아이들을 뭐 하게 만들겠어?
안쪽.
뭐 하게 만들겠어?
안전한.
안전하게, 그치? 너의 아이들이 안전하다. 말 되냐 안 되냐? 말 되지? 그치? 그러면 몇 형식 문장이야? 아, 5형식 문장이구나. 그 다음에 아, 태원이가 태원아, 안전하게 해서 safely 했어? 몇 번 했어? 어?
5번.
안전하게 해서 safely 했지. 내가 해석으로 풀면 안 된다 그랬잖아.
네.
이러면 틀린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법 문제를 해석으로 풀면 틀립니다.
그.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safe가 들어가야 되고 5형식 문장이기 때문에 그래. 그 다음에 B번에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들이 다친다. 말 되냐 안 되냐? 되지, 그치? Them 그 다음에 hurt는 다치다, 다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는 그들이 다치다 말 되기 때문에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 동사가 뭐야? want지. 그러니까 여기는 to get이 들어가야 되잖아. 그치? 됐죠? 그 다음에 11번.
11번 두 개.
11번에는 동사 첫 번째 문장에 동사 뭐야? sow지, 그치?
네.
자, 이거 무슨 동사야? 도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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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 들어야지. 내가 질문한 거 아니어도 당연히 펜 들고 필기. 너는 네가 틀렸는데도 필기 안 하고 있냐, 인마. Keep에다가 네모하고. Your kids 다음에 뭐 들어가야 된다 그랬어? 써야지. 뭐 들어가야 돼? 형용사 써야. 형용사라고 쓰라고. 왜 형용사야?
5형식.
방금 얘기했잖아. 왜 5형식이야?
주어와 동사 처럼에서.
왜 이럴 때는 또 목소리가 작아? 아까 우길 때는 막 목소리 엄청 크더니만. 어? 그 다음에 B번에는 내가 뭐라 그랬어? 하나도 안 써놨네. B번에는 어떻게 쓰라 그랬어 내가 9번에. 동사 want니까 뒤에 목적어 뭐야?
진짜.
them, 그들이 뭐 하도록?
네.
다치지 않도록.
To, to.
그치? 그러니까 to get want 때문에 to 부정사 써야 된다 그랬잖아. 그치? 어. 이 관계를 여러분들이 계속 외워두라고 쓰라고 하는 거야. 내가 나는 맞아. 저는 맞았는데, 저는 다 맞았는데, 저는 안 쓸래요. 그러면 집에 가세요. 그런 사람 없잖아 여기에. 그치? 그러니까 열심히 풀어야 돼. 자, 그 다음에 11번. 11번의 동사 첫 번째 문장에 saw, 그치? 자, 예주야, saw는 무슨 동사야?
C.
어?
보다.
아까 무슨 동사라 그랬어? 동사의 종류가.
사. 아, N G 그거.
지각, 그치? 지각 동사지, 그치? 아저씨, 아저씨나 잘하세요.
네.
아저씨나 잘하세요. 응. 친구 내가 그랬잖아. 생각하는 거 자꾸 뺏으면 안 돼. 네가 알려주면 안 된다니까. 어? 안 그래?
네.
응. 자꾸 잔소리해서 미안해.
제가 못난 놈입니다.
그것도 맞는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내가 친구한테 답 알려주면 친구가 좋아할 것 같은데 친구 공부하는 그걸 기회를 뺏는 거야. 알겠지?
네.
내가 틀려봐야 된단 말이야. saw가 지각동사면 뒤에 뭐 와야 돼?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와야 돼? 예주야, 뭐 와야 돼?
그 동사 원형이나 ing.
그렇지. 또 그렇지. 옆 쓰세요. 지금 빈칸에다가 동사 원형 ing 쓰세요.
쓰고 있어요.
동사 원형 ing 쓰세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도영아, B번의 문장의 동사가 뭐냐?
네? No.
어? know 해서 문장이 하나 끝났잖아. 그치?
어.
그 문장 이제 끝났지. 그 다음 문장 뭐야?
Sent.
sent지. sent는 몇 형식 동사야? 보내다.
그, 어, 삼형식?
어. 어. 괜찮아. 3형식 또는?
사형식?
그렇지. 3형식 또는 4형식이지. 그치? 3형식 또는 4형식 문장이고 뒤에 뭐가 먼저 나왔어? 메시지가 먼저 나왔지? 그러면 이거 몇 형식 문장이야?
네. 사형식.
4형식이면 사람이 먼저 나와야 되잖아.
아, 삼형식.
그렇지. 3형식 문장이지. 3형식 문장이고 그렇기 때문에 sent 때문에 뒤에 전치사가 뭐가 들어가야 되겠다. 이렇게 들어와야 되지.
네.
이해됐어요? Sent a message 다음에 about부터 that 가로쳐봐. about에서 가로 열고 that에서 가로 닫고.
이거는 품사가 뭐야? 전치사 플러스 명사니까 이거 품사 뭐야?
전, 에, 부사.
부사?
그렇지, 부사겠지, 그치? 부사 또는 형용사란 말이야. 근데 여기서는 어쨌든 그것에 대한 메시지니까 뭐 형용사든지 부사든지 간에 상관없이 꾸며주는 말이잖아. 혹은 의미를 더해주는 말이잖아. 이거는 형식에 포함돼, 안 돼?
안 되죠.
안 되지. 그치? 안 되지. 그러니까 얘를 빼고 생각해야 된다. 빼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뭐 와야 돼, 뒤에?
To.
아, sent 때문에 to가 오는지 for이 오는지 그걸 물어보는 문제였구나. 그치? 그래서 뭐 와야 돼, 태원아?
To.
그렇지. 왜 to 와야 돼?
Sent.
어.
<laughs> 아니, 여기에 뭐 있어요?
어. 아까도 물어본 것도 또 물어보는 거야.
네, 근데 B번 안 풀고도 여기 풀 수 있는 거.
무슨 욕을 먹고 싶어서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어? 내가 무슨 얘기 할 줄 알지? 자, 그래서 to 썼어? To 썼어?
네.
그리고 밑에 답을 찾아봤더니 답 있습니까?
네.
어, 있죠? 그치? 태원이가 얘기한 거는 선생님 댄스나 dancing만 들어가는 거 알아도 뒤에 to 하나밖에 없는데요? 그치? 이건 너무 쉽단 말이야. 아니, 물론
문장 전 검토 좀 해요.
그러니까 답을 고르는 것 자체가 어려운 게 아니야. 답을 고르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여기에 뭐가 들어가는지 알아야지 답을 고르는 것도 쉬워지는 거지. 이해됐어? 그 다음에 12번. 12번까지 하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12번에 동사가 뭐야? 첫 번째 문장에. 렌트. 그치? 자, 그러면 이건 몇 형식 문장입니까? 뒤에 품사 나눠 보셨어요? 몇 형식 문장이야?
사형식.
그렇지. 3형식 문장이고 밑에는?
밑에도 사형식?
밑에는 밑에는 태원이가 5형식이래. 5형식 맞죠? 그치? 여기서 ask는 뜻이 뭐라 그랬어? 5형식 문장의 ask는. 예주야, 5형식 문장의 ask 뜻이 뭐야? 뭐더래요? 뭐더래요? 안 돼.
땡.
도영아, ask의 뜻이 뭐야?
네?
5형식 문장에서.
어, 뭐였지?
태원아, 뭐야?
제안하다.
뭐라고?
제안하다.
요청하다.
아, 아.
빨리 써! 몰랐으면서. 요청하다. 요청하다. 그래서 뭐 제안하다도 아주 틀린 말은 아니지, 그치? 때에 따라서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
네.
여기에 지금 보시면 렌트 다음에 뭐가 와야 되는데 방금 했던 문제랑 똑같지, 그치? 사형식 문장을 삼형식으로 바꾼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뭐 들어가야 돼? to, for 뭐 들어가야 돼?
To.
to, 그치? 그래서 to 써주세요. 빈칸에다가 to. 그 다음에 2번 두 번째 문장에 Linda asked him 나왔어. 자, ask 예주야, 사역동사야?
Ask 사역동사야? 아니지. 도영아, 지각동사야?
아니요.
그럼 뭐 써야 돼, 태연아?
네?
뭐 써야 돼, 그러면?
여기요?
어.
To.
그렇지. to부정사 써야지. 그치? 그래서 to부정사 뭐 들어가야 됩니까? To turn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치? 됐습니까? 그래서 그에게 TV를 끄라고 요청했다. 됐어요?
어.
그래서 들어갈 거는 1번. 그래서 이거 뒤에 한 장, 나머지 한 장 잘 풀어 오시고요. 그 다음에
네.
숙제. 또 하나 안 주면 또 서운하잖아. 그치?
아니요?
응.
이거까지 주면은 서운해서 무슨 분노가 차올라요.
어. 분노가 차오를 거라고?
왜 이렇게 많아요, 선생님?
<laughs> 분노가 차오를 거라고?
네.
이거 진짜 다 풀어요?
아, 분노가 차오르면 안 되지. 아, 이거 다 풀어오라 그러면 도영이 다음에 학원 안 나올 거니까. 다 풀어오지 마시고, 1회만 풀어오세요. 1회. 25문제입니다. 1회만 풀어오세요.
네.
아시겠죠?
네.
퇴근! 잘 가세요!
아, 박민주 저걸 씨.